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와, 오늘이 칠월 오일 아침입니다. 어제 저녁에는요, 열대야 현상이 일어나서 잠을 못 잤어요. 전국적으로 오늘 또 장맛비가 아, 예고됐습니다. 간밤에 아, 비가 좀 내렸는데요. 지금 아침 제가 다섯 시에 일어나니까 아, 비가 멈춰서 지금 어, 부랴부랴 땅콩호박밭에 제가 왔습니다. 아, 땅콩호박을 제가 열흘 전에 방송을 해드린 것 같아서요. 지금 호박밭에 와보니까요, 땅콩호박들이 익어가기 막 시작했습니다. 열흘 전만 해도 어, 주렁주렁 매달려서 어, 결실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벌써 다 열려가지고요. 지금 어, 서서히 이제 후기 생육 과정으로 들어가서 어, 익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땅콩호박이 익으면요, 요렇게 누런 색깔로 완숙이 됩니다. 어, 지금 이 호박은요, 지난해에, 예, 지난해에 수확한 호박이에요. 제가 어, 이렇게 사무실에 어, 저장을 어, 장식용으로 놨던 호박인데요. 싱싱해요, 지금도. 일 년이 예, 됐는데도요. 자, 여러분들 이 땅콩 호박은요, 저장성이 좋습니다. 제가 어, 엊그제 국수호박 방송을 해드렸었죠. 지금 국수호박은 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노랗게 좀 익어가고 있습니다. 국수호박은 저장성이 안 좋아요. 그래서 여름철에만 어, 찾는 예, 별미 예, 호박입니다. 국수호박은 저장성이 안 좋기 때문에요. 어, 칠월, 팔월, 구월 삼 개월에 다 판매를 해야 돼요. 그러나 이 땅콩호박은 저장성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오히려 맷돌호박보다도 더 저장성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 년을 둬도 호박이 아주 싱싱합니다. 어, 여러분들, 어, 땅콩호박은요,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지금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한 팔, 구 년 정도 지금 됐는데요. 제가 첫 해부터 이 땅콩호박을 심기 시작해서 오 년 전에 어, 천기누설 어, 제작팀에서 저희 농장에 와서 어, 처음 이 땅콩호박 소개를 방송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놀-, 놀라지 마십시오. 이 땅콩호박은요, 실제 이름은 미국에서 이제 건너온 그 호박이기 때문에요, 버터넛 스쿼시입니다. 버터넛 스쿼시. 실제 이 호박에서요, 버터 맛이 납니다. 구수한 버터 맛이 약간 나요. 그러면서 또 거품이 나요. 그래서 식재료용으로 각종 뭐 호텔, 식당, 우리가 일반 가정에서 볶아 먹고 여러 가지, 어, 식재료용으로 아주, 예, 뜨고 있는 호박입니다. 또 이 땅콩 호박에는 베타크립산틴 성분하고요, 카로티노이드 항암 성분이 이 숙과용 호박 중에서 제일 많이 들었다고 그래요. 천기누설 제작팀에서 방송을 하면서요, 아주 그해 땅콩호박 심어갖고 대박 쳤습니다. 항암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요, 암 환자들이 또 많이 찾는 게 이 땅콩호박입니다. 그래서 이 땅콩호박은요, 어, 식재, 식재료용으로도, 어, 잘 나가고요. 또 앞으로는 이제, 어, 항암 성분이 많기 때문에, 어, 가공용, 예, 가공 상품용으로도 뭐 호박죽, 뭐 여러 가지 뭐 스프, 어, 가공용으로도 이 땅콩호박이, 어, 사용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도 실제, 어, 제가 며칠 전에 호박죽, 맷돌호박으로 만든 호박죽 제가, 아, 이벤트 먹방 방송을 해드렸었죠. 많은 분들이 주문을 해주셨는데요. 지금도 유효하냐고 전화 오신 분이 어제 있어요. 예, 유효합니다. 어, 구독자 육천 명 될 때까지요. 예, 저희 맷돌호박으로 만든 호박죽, 예, 상품 특가 이벤트가, 예, 아직까지도, 예, 예, 됩니다. 자, 이 땅콩호박이 호박죽에도 들어갑니다. 제가 방송할 때마다 만차랑 단호박, 땅콩호박, 맷돌호박 이 세 가지도 방송을 하죠. 맷돌호박이 호박죽을 쓰는데 과육이 제일 많이 나와요. 색깔이 제일 예쁘고요. 그래서 맷돌호박이, 어, 육십 퍼센트가 들어가고요. 만차랑 단호박 오 퍼센트, 이 땅콩호박이 오 퍼센트. 그래서 호박이 칠십 퍼센트가 호박죽 원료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호박을 많이 심는 거예요.
어, 물론 팔기도 합니다. 예, 호박을 이제, 어, 이 원료가 이제 많이, 예, 남기 때문에 호박으로도 판매합니다. 그래서 이 땅콩 호박도 이제 곧 이제, 어, 팔월 초 되면 수확을 하게 됩니다. 국수 호박은 앞으로, 어, 칠월 이십일경이면 수확을 하고요. 또 미니 호박은 칠월 십오일경이면 수확을 합니다. 이렇게 호박마다 수확 시기가 다 틀리기 때문에요. 호박들이, 어, 조생종, 중, 중생종, 만생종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콩 호박은 중생종 호박이에요. 호박이 작고 다닥다닥 많이 열리는 게 특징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방송할 때마다 강조하죠. 호박 원줄기 절대 자르지 말라고요. 한 분이 전화가 오셨어요. 땅콩 호박 올해 백 평 심었는데 원줄기 잘라도 되냐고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 지금 호박이 주렁주렁 열려서 익어가는 걸 보여주면서, 네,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비가 막 또 내릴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예, 방송을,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지금 팔이 아픕니다. 예, 셀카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잠시 기다려 주세요. 네, 땅콩호박 포장입니다. 이제 땅콩호박들이요, 이제 후기 생육 과정으로 서서히 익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에요. 이제 호박잎들이 약간씩, 어, 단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어, 이 호박들은요, 호박이 후기 생육 과정으로 들어가면요, 이제 호박잎들도 서서히 누렇게 단풍이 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 호박 넝쿨 속에요, 아주 땅콩 호박들이 대굴대굴대굴 굴러다닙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지금 이렇게 보면요, 와, 이 크기 보세요. 벌써, 어우. 자, 어, 지금은 색깔이 이렇게 약간 흰색 바탕에 이렇게 녹색이 나죠. 이제 익어가면요, 요렇게 제가 아까 갖고 온 호박인데요, 요렇게 아주 누런 색으로 예쁘게, 예, 익습니다. 지금 이제 요렇게 전부 크기도 다 비슷하죠. 이제 다 컸어요. 지금 저 익어가는 후기 생육 과정이기 때문에, 어, 호박들이 지금 이제 서서히 이렇게, 어, 익어가기 이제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와, 지금 뭐 아주 여기저기서요 지금 많이 열렸습니다. 이제 호박이 다 열려서 이제 익어가기 시작하기 때문에요, 암꽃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어쩌다 수꽃들은 이렇게 있는데요, 암꽃은 안 보여요. 자, 볼까요? 자, 이렇게 보세요. 크기도 이제 다 컸고요. 땅콩호박은 원래가 이제 한 삼백 그램에서 네, 팔백 그램 정도가 평균 무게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예, 최고 크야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요. 그래서 땅콩호박은 아주 한 줄기에서 이렇게 한 포기에서 아주 많이 매달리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원줄기 잘라주면 큰일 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막 주렁주렁 지금 열렸죠. 이게 다 보면요, 원줄기에서 더 많이 열린 거예요. 예, 보세요. 자, 원줄기에서 이렇게 왔죠. 원줄기에서. 예. 대부분 많이 열린 것은 다 원줄기에서 열렸고요. 또 뭐 곁줄기, 어, 아들줄기에서도 막 많이 매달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땅콩호박도 절대, 어, 원줄기 잘라주면 안 됩니다. 그냥 자연 그대로 방임해야, 아, 호박이 많이 매달리고요, 많이 딸 수 있어요. 와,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땅콩호박은 아주 다닥다닥 여는 게 아주 특징입니다. 자, 요런 건 아주 특별히 더 크죠. 네, 아주 특별히 또 이렇게 큰 애들 더 있어요. 와, 이런 건 뭐 거의 일 킬로그램 무게, 예, 나갈 것 같고요. 자, 쭉 또 볼까요? 자, 이렇게 뭐 아주 균일하게 열립니다. 보세요. 지금 뭐 이렇게 제치면요 다 호박이에요. 와, 보이죠? 지금 밑으로. 와, 보세요. 이제 이렇게, 어, 서서히 익어가기 시작하면서요, 이렇게 호박잎들이 이제, 어, 누렇게 약간씩 이제, 예, 변해갑니다. 아, 요런 건 뭐 이제 후기 생육 과정을 이렇게 들어가면, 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와, 지금 보세요. 와, 뭐 이거 줄줄이 사탕입니다. 아주 뭐 다닥다닥 열었어요. 지금 밑에 보니까요. 와, 와, 여기도 볼까요? 와, 보세요. 어, 제가 처음에 꽃이 피고 호박들이 벌들이 막 많이 찾아와 가지고 수정할 때 제가 보여드렸었죠.
자, 거의 뭐 낙과된 게 많지 않아요. 전부 다 착과가 됐습니다. 와, 지금 뭐, 이, 보세요. 자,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지금. 자, 지금, 어, 땅콩 호박이, 호박이 이제 두 밭짜리에 심었는데요. 어, 이쪽도 이렇게 볼까요? 와, 이런 녀석은 뭐 아주 이 쌍댕이처럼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열렸어요. 자, 보세요. 와, 아주 이런 녀석 볼까요? 자, 어디서 이렇게 많이, 어, 열렸나? 와, 이게 한 줄기에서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보이죠? 이 녀석도 원줄기에서 이렇게, 네, 온 거예요. 자, 이쪽도 볼까요? 와, 예쁘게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땅콩호박은요, 어, 저장이 잘 되기 때문에요. 땅콩호박을 좀 수확해서 컨테이너 상자 있죠? 사과 상자. 사과 상자에 담아 가지고, 어, 팔레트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면요, 공기가 소통이 돼서 아주 저장이 잘 됩니다. 그래서 완숙된 그 호박을 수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호박 수확 시기가 이제 무지 이제 중요한데요. 각 호박마다 다 틀려요, 수확 시기가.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미니 호박을, 어, 칠월 십오일경에 수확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국수호박. 국수호박은 칠월 이십일에서 이십오일경에 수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땅콩호박. 이 땅콩호박이 이제 세 번째로 팔월, 어, 팔월 한 십일경 되면 다 익습니다. 아, 팔월 십일경 되면 이제 요 땅콩호박도, 어, 수확을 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맷돌호박. 맷돌호박은 이제 구월 달 돼야 돼요. 맷돌호박은 이제 만생종 호박이기 때문에요. 호박이 열려서 칠십 일이 지나야 완숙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만차랑 단호박. 만차랑 단호박도 만생종이에요. 제일 늦게 수확하는 겁니다. 구월 말경에 일 차 수확하고요. 십일월 초에 서리가 왔을 때 수확을 하고요. 이렇게 호박마다 전부 수확 시기가 틀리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 땅콩호박이 언제 수확하는지 몰라 가지고요. 문의가 한 두 분이 저한테 왔어요. 전화가 직접 왔어요. 지금 땅콩호박 사진을 찍어서 보냈더라고요. 요렇게 땅콩호박이 지금 약간 허여스름하면서 푸른기가 약간 있잖아요. 지금 이게 익은 거냐고 이렇게, 어, 사진을 찍어서 보내왔는데요. 이건 완숙되려면 아직 멀었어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어, 지난해에 수확한 호박을요. 완전히 노란색으로 완숙이 돼야 돼요. 그래야 호박 이 속 과육 색깔이, 어, 진황색으로, 어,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완숙되지 않은 이 호박을 지금 수확하면요, 물론 뭐 먹어도 뭐 상관없어요. 그런데 저장성도 떨어지고요, 맛도 덜하고요, 상품성이 완전히, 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땅콩호박도 아주 누런색으로 완전히, 완전히 누런색으로, 어, 이 표면이, 예, 분이 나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 꼭지 있죠. 모든 호박은 제가 이 꼭지를 보라겠죠. 꼭지가 약간 놀놀해집니다. 뭐 맷돌호박, 국수호박, 땅콩호박, 미니호박 다 마찬가지예요. 요 꼭지를 보면요, 꼭지가 약간 놀놀해져요. 물론 이 호박 표면도 노란색으로 다 이제 분이 내리지만요. 그래서 꼭지를 보면 모든 호박의 수확 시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또, 어, 호박을 수확할 때요, 어, 방송을 또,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녀석 보면 조금 일찍 열린 거네요. 자, 이렇게 일찍 열린 녀석은 벌써, 어, 이렇게 지금 표면 색깔이, 어, 누런 색깔로 지금 많이 지금 변했죠. 이 꼭지도 약간, 약간 놀랄해지려고 지금, 어, 표가 나죠, 벌써. 자, 이렇게 틀립니다. 자, 먼저 연 애들은 벌써 이렇게 틀려요.
자, 그래도 이제 호박을 수확할 때는요, 완숙이 돼야 하기 때문에 이제 땅콩 호박은 한 번에 수확을 다 하게 됩니다. 거의 뭐 한 열흘 정도 내에 다 호박들이 열렸기 때문에요. 아, 한, 한 번에 수확을 이제 전체적으로 해야 돼요. 네, 지금, 예, 요런 녀석들은 지금 조금 일찍 열린 애들이에요. 이 색깔 보니까 벌써. 네, 오늘은 땅콩호박밭에서 땅콩호박이 후기 생육 과정으로, 어, 접어들어서요. 어, 땅콩호박, 어, 후기 생육 과정의 소식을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장마철, 어, 비가 폭우로 막 내리고 있습니다. 기습폭우로 내리고 있기 때문에요. 많은 농작물들이 지금 아주 뭐 비 피해를 많이 입고 있다고 합니다. 아, 호박밭 관리, 배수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서요. 호박 피해가 없도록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희도요, 땅콩호박밭, 지금 국수호박밭, 맷돌호박밭, 미니호박, 만차랑 단호박, 모든 호박밭에요, 폭우가 내릴 걸 대비해서 아주 이 배수관리 똘, 똘을 물이 고이지 않도록 아, 철저히, 예, 비 피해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에, 장마철에 비 피해 없도록, 에, 많은, 어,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